어렴풋이 떠오르는 기억 속 국민학교 운동회 전날 밤의 설렘을 간직하고 계신가요? 밤새 잠 못 이루고 내일의 경기를 상상하던 그 순수한 마음 말입니다. 하지만 그 축제의 진정한 이야기는 단 하루의 환호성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켜켜이 쌓여온 시간 속에 숨어 있었죠. 흙먼지 날리던 운동장, 바람에 펄럭이던 삐뚤빼뚤한 만국기, 그리고 친구들의 땀방울 속에서 우리 모두는 이미 작은 세상을 배우고 있었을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추억을 넘어 우리 시대를 관통하는 하나의 거대한 기억을 생생하게 되살려줄 겁니다. 그 시절의 운동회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던 함께의 가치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함께 발견하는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잊혀가는 공동체 의식 속에서 우리가 잊고 있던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금 떠올려보는 여정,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어느 가을날 교실 칠판에 붉은색 분필로 큼지막하게 쓰인 운동회라는 세 글자는 모든 아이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 한마디가 교실을 술렁이게 만들었고 아이들의 눈빛은 이미 드넓은 운동장을 뛰어다니고 있었죠. 소풍과는 차원이 다른 그야말로 대규모 행사의 위엄이랄까요? 전교생이 한자리에 모여 기량을 겨루는 축제라는 사실만으로도 아이들의 가슴은 벅찬 기대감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운동장 조례 시간, 담임 선생님의 엄숙한 목소리가 운동회 개최를 공식적으로 알리던 순간 아이들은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온 긴장감은 바로 팀 구성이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저마다의 색깔을 가진 팀 조끼는 단순한 옷이 아니었습니다. 승패를 가르는 운명의 상징이었죠. 어떤 색깔의 조끼를 입게 될지, 누가 같은 팀이 될지 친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호기심 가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점심시간 내내 친구들은 젓가락질도 잊은 채 어떤 종목에 나갈지, 우리 반이 이길 수 있을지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운동회는 아직 시작도 안 했지만 이미 아이들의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경쟁과 설렘의 서막이 열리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기대감은 곧 땀방울이 되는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운동회 개최 소식은 아이들을 곧바로 훈련의 장으로 이끌었으니까요. 흙먼지 자욱한 운동장 위로 아이들의 작은 발자국이 셀 수 없이 새겨졌습니다. 100m 달리기는 단순한 경주가 아니라 친구의 등을 보며 이를 악물고 따라붙는 끈기의 훈련이었습니다. 햇볕에 반짝이던 흙먼지 속에서 아이들은 매일같이 숨을 헐떡이며 달리고 또 달렸죠. 굵은 밧줄을 잡은 작은 손들이 한데 모여 영차, 영차, 구령에 맞춰 온몸으로 땅을 버티던 모습 기억하시나요? 줄다리기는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반 전체의 호흡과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굳건한 연대감이 필요한 종목이었죠. 옆반 친구들과의 힘겨루기는 단순한 팔씨름이 아니었습니다.
반 전체의 자존심이 걸린 뜨거운 승부였고 승리했을 때의 환호는 그 어떤 승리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온몸에 힘을 주어 밧줄을 당기다 보면 손바닥이 빨개지고 굳은 살이 박히기 일쑤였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는 아이는 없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승리를 염원했으니까요. 운동장 한편에서는 리듬에 맞춰 삐뚤빼뚤 몸을 움직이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단체 무용 연습은 박자가 맞지 않아 선생님께 꾸중을 듣기도 하고 발을 밟아 서로에게 미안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깔깔 웃으며 다시 손을 잡고 율동을 맞추는 모습은 영락없는 작은 사회의 축소판이었죠. 때로는 연습 중 넘어져 무릎을 다치기도 했습니다. 새빨개진 무릎을 부여잡고 눈물을 뚝뚝 흘리는 친구를 보면 모두가 걱정하며 달려와 부축해 주었죠. 꼴찌 팀이라는 놀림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음번엔 꼭 이기리라 다짐하며 이를 악물던 그 시절의 작은 영웅들이었습니다. 함께 땀 흘리고 함께 좌절하며 또 함께 일어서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은 경쟁의 의미와 협력의 가치를 몸소 깨달아갔습니다. 작은 갈등과 화해를 통해 친구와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고 우리는 그렇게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던 겁니다. 땀 흘리고 좌절하며 또 함께 일어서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은 경쟁의 의미와 협력의 가치를 몸소 깨달아갔습니다. 작은 갈등과 화해를 통해 친구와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고 우리는 그렇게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운동회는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경쟁만은 아니었죠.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고 꾸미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과정이었답니다. 바로 운동회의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는 소품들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죠. 교실에서는 색색의 크레파스와 물감을 꺼내놓고 저마다의 상상력을 펼쳐 만국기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책상 위에 펼쳐진 도화지 위로 태극기와 성조기, 일장기 등 여러 나라의 깃발들이 아이들의 서툰 솜씨로 빼곡하게 채워졌습니다. 삐뚤빼뚤 그려진 선과 조금씩 번진 색깔들 속에서도 아이들은 저마다 자신이 그린 깃발이 운동장에 가장 멋지게 걸릴 거라며 뿌듯해했죠. 또 어떤 친구들은 커다란 전지에 우리 반의 기백을 담은 응원 플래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이겨라. 3반 같은 단순한 문구부터 각자의 개성을 담은 그림과 재치 있는 구호들이 커다란 글씨로 채워졌습니다. 글씨체가 조금 어설프고 그림 실력이 서툴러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건 모두가 한마음으로 우리 반의 승리를 염원하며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으니까요. 쉬는 시간마다 운동장 한편에서는 반 친구들이 옹기종기 모여 앉아 팀 구호를 연습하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으쌰, 으쌰. 이겨라, 이겨라. 3반 화이팅! 같은 구호를 목청껏 외치며 손발을 맞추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가득했죠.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의 기특한 모습에 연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고 꾸민 만국기들이 하나둘 운동장 울타리에 걸리고 현수막이 내걸리면서 운동회 분위기는 점점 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교실에서 시작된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 학교 전체를 들썩이게 하는 거대한 축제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하나 손때 묻은 소품들 속에는 우리들의 순수한 열정과 소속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그렇게 설렘과 기대 속에 시간이 흘러 드디어 대망의 운동회 전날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들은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습니다. 내일 있을 경기들을 머릿속으로 수없이 그려보며 과연 우리 반이 우승할 수 있을까 하는 행복한 상상에 빠져들었죠. 이불을 뒤집어쓰고 내일의 영광을 꿈꾸던 그 밤, 집집마다 풍겨나오던 고소한 냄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엄마들은 밤늦도록 부엌에서 다음날 운동회에 가져갈 도시락 반찬을 준비하셨으니까요. 김밥을 싸기 위해 재료를 손질하고 닭튀김이나 전을 부치며 온 가족의 든든한 응원군이 되어주셨습니다. 운동회가 단순히 학교 행사만을 의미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면이었죠. 미리 깨끗하게 빨아둔 흰색 운동화와 양말, 그리고 체육복을 머리맡에 가지런히 놓아두고 잠자리에 들었지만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과 별을 보며 내일의 날씨를 점쳐보고 내가 달리기에서 1등을 하는 상상에 피식 웃음이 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내일 경기에서 넘어지거나 꼴찌를 할지도 모른다는 작은 불안감도 스쳤지만 이내 친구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는 멋진 모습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죠. 그날 밤 학교 운동회는 우리 아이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기대하고 준비하며 참여하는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 행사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며 우리는 그렇게 우리만의 작고 빛나는 성장 서사를 써 내려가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노력과 설렘이 모여 거대한 축제를 이루어내는 과정, 그것이 바로 국민학교 운동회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가장 소중한 가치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가치들이 마침내 빛을 발하는 순간은 바로 운동회 당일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찬란하게 펼쳐지게 되죠. 잠 못 이루던 밤이 지나고 드디어 아침 햇살이 창문을 두드리면 아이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제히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을 겁니다. 엄마가 정성껏 싸주신 김밥 도시락을 품에 안고 어젯밤 머리맡에 가지런히 놓아두었던 하얀 운동화를 고쳐 신으며 학교로 향하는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힘찬 리듬을 탔습니다.
동네 어귀에서부터 삼삼오오 모여들기 시작한 친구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는 미소가 가득했죠. 각자의 집에서 시작된 작은 기대감이 학교 운동장으로 향하는 길 위에서 거대한 물결을 이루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학교 정문에 들어서는 순간 오색 찬란한 만국기가 바람에 힘껏 펄럭이며 우리를 반겼습니다. 흙먼지 폴폴 날리던 운동장은 전날 밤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의 손길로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고 스피커에서는 경쾌한 행진곡이 흘러나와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죠. 수많은 아이들이 운동장으로 속속 모여들며 각자의 반깃발 아래 옹기종기 모여 앉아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고 지난밤 잠 못 이룬 이야기들을 속삭이며 까르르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이 모든 준비 과정이 단순히 하나의 행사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죠. 친구들과 함께 땀 흘려 연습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때로는 작은 다툼 끝에 진심으로 화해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우리만의 특별한 성장 서사를 만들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드디어 운동회 당일 아침, 잠결에도 심장이 쿵쾅거려 일찍 눈이 떠지곤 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꾸물거리다 엄마에게 등짝을 맞았을 시간인데도 그날만큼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번개처럼 일어나 준비를 마쳤죠. 평소에 입지 않던 새하얀 체육복을 입고 머리에는 엄마가 예쁘게 묶어준 리본을 달고 보물처럼 소중한 도시락 가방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학교로 향하는 길은 여느 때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평소에 조용한 등굣길은 어디 가고 아침 일찍부터 삼삼오오 모여 학교로 향하는 아이들과 부모님들의 발걸음으로 북적였죠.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앰프 소리와 함께 큰 북소리, 꽹과리 소리가 섞여 묘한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학교 교문에 들어서는 순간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운동장은 이미 발 디딜 틈 없이 학부모님들과 동네 이웃들, 그리고 동생들까지 온 동네 사람들이 총출동한 듯한 모습이었죠. 펄럭이는 만국기 아래로는 각 반의 응원석을 알리는 오색 풍선들이 하늘을 가득 메웠고 운동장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대형 오륜기가 위엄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코끝을 스치는 냄새마저 달랐습니다. 흙먼지 냄새와 함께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김밥, 삶은 달걀, 그리고 엄마표 볶음밥과 분홍 소시지까지 온갖 맛있는 도시락 냄새가 뒤섞여 군침을 돌게 했습니다. 귀를 자극하는 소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쩌렁쩌렁 울리는 교장 선생님의 개회 선언과 함께 시작된 팡파르 소리, 아이들의 우렁찬 함성과 응원 구호, 그리고 선생님들의 목소리가 겹겹이 쌓여 거대한 축제의 교향곡을 만들어냈죠. 저는 그 활기찬 소용돌이 속에서 난생 처음 경험하는 거대한 축제의 한가운데 서 있다는 경이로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눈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를 정도로 다채로운 풍경과 귀를 가득 채우는 소리들, 그리고 코끝을 자극하는 맛있는 냄새까지.
오감으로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 어린 제 가슴을 벅찬 감동으로 가득 채웠답니다. 이처럼 국민학교 운동회는 단순히 학년별 경기를 치르는 행사를 넘어 온 마을이 함께 즐기는 거대한 잔치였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추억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어른들에게는 잠시 일상의 고단함을 잊고 순수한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이죠. 그날의 운동회는 마치 거대한 꿈속을 걷는 듯한 잊지 못할 경험으로 우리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오감으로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 어린 제 가슴을 벅찬 감동으로 가득 채웠답니다. 이처럼 국민학교 운동회는 단순히 학년별 경기를 치르는 행사를 넘어 온 마을이 함께 즐기는 거대한 잔치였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추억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어른들에게는 잠시 일상의 고단함을 잊고 순수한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이죠. 그날의 운동회는 마치 거대한 꿈속을 걷는 듯한 잊지 못할 경험으로 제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수많은 프로그램 중에서도 제 심장을 가장 격렬하게 뛰게 만들었던 순간은 단연 계주 경기였습니다. 처음으로 반대표 선수로 발탁되었을 때의 그 떨림은 지금도 생생하게 느껴지는 듯하죠. 흙먼지가 폴폴 날리는 붉은 트랙 위에 서서 저는 온몸의 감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옆에서는 친구들과 선생님의 목청껏 외치는 응원 소리가 귓가를 때렸고 멀리서는 부모님들의 뜨거운 시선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우리 반의 명예를 걸고 꼭 이겨야 해. 어린 마음에 굳은 다짐이 수없이 되뇌어졌죠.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은 온몸을 휘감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뜨거운 열정이 샘솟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감정들이 뒤섞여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시작을 알리는 총성이 울리고 저는 온 힘을 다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맨발로 뛰는 듯 발바닥에 닿는 흙의 거친 감촉, 폐가 터질 듯한 숨가쁨 속에서도 저는 오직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마치 온 우주가 저를 응원하는 듯한 착각에 빠지기도 했죠. 제 차례가 되어 바통을 넘겨받고 또 다음 주자에게 힘껏 건네주는 그 찰나의 순간들은 단순한 달리기 이상이었습니다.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협동의 의미를 온몸으로 체감하는 순간이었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이를 악물고 달리는 친구의 모습, 옆에서 함께 뛰며 격려하는 선생님의 표정은 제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마침내 저희 팀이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운동장을 가득 메우던 터져나오던 환호성과 박수갈채는 평생 잊지 못할 희열을 안겨주었습니다. 모두가 얼싸안고 기뻐하던 그 모습은 경쟁을 넘어선 순수한 기쁨과 연대의 아름다움을 제게 가르쳐 주었답니다.
저의 작은 노력이 모두의 기쁨으로 돌아오는 순간, 저는 비로소 진정한 성취감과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죠. 그 순간의 벅찬 감동은 지금도 제 가슴 한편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회의 진정한 가치는 비단 아이들의 승부욕과 성취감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운동회는 어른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삐삐 머리소녀였던 제가 콩주머니를 던지며 박을 터뜨리기 위해 애쓰던 순간, 관중석에 계시던 어머니는 친구분들과 함께 목청껏 응원하며 가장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죠. 평소 무뚝뚝하시던 아버지 역시 제 손을 잡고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가족들의 얼굴에는 자녀를 향한 애틋한 사랑과 함께 오랜만에 만난 이웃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가득했습니다. 마치 온 가족이 하나 되어 작은 영웅을 응원하는 듯한 따뜻한 풍경이었죠. 운동회는 마을 전체가 하나 되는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학교 운동장은 잠시나마 일상의 고단함을 잊고 모두가 순수한 동심으로 돌아가 함께 웃고 떠드는 해방구와 같았죠. 돗자리를 깔고 앉아 서로 가져온 도시락 반찬을 나누며 정담을 나누는 학부모님들의 모습, 아이들의 재롱에 박수갈채를 보내는 어르신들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 폭의 따뜻한 그림 같았습니다. 선생님들은 쉴 틈 없이 아이들을 돌보고 경기를 진행하면서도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따뜻한 미소가 가득하셨죠. 그분들의 헌신적인 모습 덕분에 아이들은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 모든 장면들은 삭막한 경쟁 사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따뜻한 유대감과 소속감을 자연스럽게 만들어냈습니다. 운동회는 단순히 아이들만의 행사가 아닌 온 마을이 함께 성장하고 서로를 보듬어주는 소중한 기회였던 셈입니다. 이제 모든 경기가 끝나고 운동회는 그 뜨거웠던 열기를 한데 모아 대미를 장식할 준비를 합니다. 하루 종일 흙먼지 속을 뛰어다니며 땀 흘렸던 아이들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벅찬 환희와 아쉬움이 교차하는 미소가 가득했죠. 폐회식 전 모두가 함께 어우러지는 대동놀이 시간은 운동회의 진정한 의미를 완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운동장 한가운데 모인 아이들은 물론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 심지어 마을 어르신들까지 손에 손을 잡고 강강술래처럼 커다란 원을 만들었죠. 어깨동무를 하고 함께 발을 맞추며 덩실덩실 춤을 추는 그 모습은 경쟁과는 거리가 먼 순수한 화합의 장이었습니다. 왁자지껄한 웃음소리와 흥겨운 노랫가락이 가을 하늘에 울려 퍼지고 서로의 눈빛 속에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한 유대감이 오고 갔습니다. 한 아이였던 저는 그 커다란 원 안에서 마치 세상의 모든 따뜻함이 제 가슴으로 밀려들어오는 듯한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땀으로 얼룩진 작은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돌 때마다 우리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 제가 속해 있다는 깊은 소속감이 온몸으로 전해져 왔죠. 그 순간 저는 단순한 어린이가 아니라 이 공동체의 소중한 일원이라는 것을 온 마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만국기가 펄럭이는 가을 햇살 아래 모두가 하나 되어 웃고 춤추던 그 장면은 제 어린 시절 가장 찬란한 기억으로 영원히 각인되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선명하고 따뜻하게 말이죠. 그날의 운동회는 단순히 승패를 가르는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땀과 웃음, 그리고 때로는 아쉬움의 눈물이 뒤섞인 그 순간들이 모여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진 인생의 첫 교훈이자 따뜻한 공동체의 기억이 되었던 것이죠. 흙먼지 폴폴 날리던 운동장 위에서 우리는 경쟁보다 협동의 가치를 배웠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었으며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연대의 힘을 온몸으로 체득했습니다. 그 시절 만국기 아래에서 만끽했던 순수한 기쁨은 바쁘고 각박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쩌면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것은 아닐까요? 물질적인 풍요가 삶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없음을 깨닫는 요즘, 우리는 마음을 움직이는 경험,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얻는 진정한 행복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국민학교 운동회라는 아련한 추억 속에는 바로 그런 물질적 풍요보다 훨씬 값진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가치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 시절의 작은 감동과 교훈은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형태로 남아 있을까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에서 누군가와 함께 웃고 힘을 합쳤던 순간들 속에서 어쩌면 그 따뜻한 유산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쨍한 가을 햇살 아래 펄럭이던 만국기처럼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지지 않는 빛으로 반짝이고 있는 소중한 기억. 그 기억을 통해 오늘 하루도 따뜻한 미소와 함께 잊었던 순수한 열정을 다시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